안녕하세요. 고귀하시고 위대하신 시청자 여러분, 삐딱시선 공간부장 권대현입니다. 이제 오늘은 리니지M 무과금 요정 레벨업 프로젝트 1주차 결과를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원래는 3월 22일서부터 3월 27일까지 이제 영상을 찍으려고 했습니다. 자, 근데 지금 3월 26일 11시 11분입니다. 아무래도 3월 달이다 보니까 이제 개인적인 일들이 생기면서 공간정도 일이 있고 저도 일이 있다 보니까 좀 한동안 영상을 찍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프로젝트는 이제 약속이기 때문에 찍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오늘 하루 앞당겨서 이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자, 영상을 찍을 때 제 영상을 뭐 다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작은 22.1659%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마무리가 43.6222%로 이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총 6일 동안 21.4563%를 했고, 요거를 나누기 6을 해보면 3.5%씩 하루에 이제 레벨업을 했습니다. 생각보다는 이제 레벨업이 그렇게 잘 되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좀 사냥터를 좀 다양하게 했고, 그리고 이제 제가 또 이 캐릭을 풀로 사냥하는 게 아니라 이번에는 어쨌든 부캐릭터를 이제 몽환의 섬이나 실현던전 빼고 이제 진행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저녁에 돌릴 때 이제 막피분들한테 죽고 이러는 경우들이 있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풀로 사냥을 돌리지는 못했습니다. 그래도 이제 시간이 날 때마다 돌려서 지금 한 하루에 3.5% 이제 정도를 올린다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일 느꼈던 건 정말 아인하사드가 너무 빨리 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장비 강화 주문서 상자도 구매하지 않고 드래곤의 조각을 바로바로 이제 제작을 통해서 <laughs> 드래곤의 다이아몬드를 이제 충당을 해서 아인하사드를 이제 충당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사냥을 하면서 느꼈던 점을 좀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은 5시간 사냥터를 제가 좀 나름대로 나눠서 사냥을 했습니다. 기란감옥 4층도 해보고 에바왕국, 그 다음에 용의 계곡 던전 3층을 사냥을 했는데, 제가 사냥을 하면서 제 효율이 레벨업만 놓고 본다면 기란감옥 4층이 가장 좋았습니다. 그리고 에바왕국이 기존에는 좀 괜찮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레벨업을 실질적으로 해보니까 이제 기란감옥 4층을 이제 따라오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제가 이제 기란감옥 4층에서 계속 하지를 못했던 게 아데나라든지 아니면 다이아를 이제 또 수급하는 사냥터가 이제 무과금노한테는 용의 계곡 던전이 제일 낫기 때문에 이제 좀 3층에서 돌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사냥을 하면서 느꼈던 건 레벨업이 중요하신 분들은 그냥 기란감옥 4층에서 사냥을 하시는 게 이제 제일 낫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은 이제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다양한 사냥터들을 했죠. 뭐 버림받은자들의땅, 오만의탑, 몽환의 섬을 했는데 가장 제가 레벨업을 해봤을 때 가장 레벨업이 잘 되는 사냥터는 버림받은자들의 땅이 가장 레벨업이 잘 됐습니다. 그리고 아인하사도 굉장히 빨리 달고 우선 몹들이 넘쳐났기 때문에 트리플 사냥을 하니까 정말이지 광랩을 했습니다. 지금 제가 버림받은자들의 땅은 좀 웬만하면 사냥을 안 하려고 했습니다. 왜냐면 드래곤의 다이아몬드 조각으로 제작을 해야 되는데 버림받은자들의 땅이 날이 빠진 무기가 나오지만 생각보다 잘 나오지 않아서 이제 아인하사드 수급 때문에 제가 조금 배제를 하면서 조금 사냥을 한 사냥터입니다. 근데 이제 광랩을 하셔야 되고 빨리 하셔야 되는 분들은 버림받은자들의 땅은 필수적으로 해주셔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효율이 좋았었던 데는 오만의 탑입니다. 오만의 탑은 뭐 이번에 패치가 되면서 뭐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오만의 탑보다도 버림받은자들의 땅이 좀 더 1시간 사냥을 놓고 보면은 퍼센트로 놓고 보면은 한 0.1% 정도는 이제 버림받은자들의 땅이 이제 좀 더 좋았다라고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생각보다 레벨업이 <laughs> 좀 잘 됐던 데가 몽환의 섬이었습니다. 몽환의 섬이 생각을 못했는데 이제 좀 요번에 레벨업을 하면서 퍼센트나 이런 거를 봤는데 생각보다 몽환의 섬이 이제 레벨업이 굉장히 좀 잘 돼서 이제 좀 저도 놀랐습니다. 그래서 버림받은자들의 땅이나 오만의탑, 몽환의 섬 요런 데는 무조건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여기 있는 특수던전이라고 나와 있는 곳은 이제 무조건 돌려주셔야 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당연히 실현 던전은 매일매일 해주셔야 되고요. 자, 요렇게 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번 주는 제가 사냥터를 조금 변경을 할 생각입니다. 우선은 기란 감옥하고 버림받은자들의 땅을 2시간씩이라도 다 돌려볼 생각입니다.
지금 이번에는 버림받은 자들의 땅을 한번 이제 좀 사냥을 하고는 하지를 않았습니다. 뭐 이제 아데나 수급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안 했는데, 뭐 부족한 거는 뭐 다이아를 통해서 아데나를 수급을 하면서 기란감옥 4층과 버림받은 자들의 땅까지 사냥을 해서 기존의 3.5%였는데 3.5% 이상을 과연 얻는 게 가능한지 이제 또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2주차에는 좀 더 좋은 이제 결과를 갖고 이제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